어, 평상시에도 recycle에 대한 관심도 많았고 이런 생활에서 이런 디자인들이 많이 유행하는 거에 대해서 더 좋게 생각해서 이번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수원 시민들이 같이 활동할 수 있는 좋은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참가비도 삼천 원으로 무척 저렴해서 부담 없이 좋은 뜻으로 참가하실 수 있는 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현수막 가지고 이용해서 재활용한다는 것도 좀 관심이 있었고요. 재봉틀을 또 배워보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활용 면에서 좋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laughs>
이, 이 전시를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왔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왔을 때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갔던 전시를 갖다가 제가 기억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네, 저, 그게 더 좋은, 되게 의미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이 사실 기초 단계라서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처음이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쉽게 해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어, 선생님도 친절하게 많이 가르쳐 주시고 제가 평상시에 미싱에 대한 관심도 있는데 어, 오래간만에 사용을 해보게 됐는데 미싱이 되게 많이 좋아져서 어, 좋은 제품도 알게 됐고 작업하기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드르륵 프로젝트 화이팅!